이찬원 씨가 에스코트 매너 실수로 큰 웃음을 준 일이 있었는데요. 이찬원 씨가 가수 권은비 씨와 함께 2024 USA 시상식에 MC로 참여했습니다. 두 사람은 레드카펫에 함께 등장했는데요. 현장은 뜨거운 환호로 가득했습니다. 이찬원 씨는 깔끔한 슈트 차림으로 배우 못지않은 분위기를 자아냈고, 권은비 씨는 핑크 드레스로 아름다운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찬원 씨가 권은비 씨를 에스코트하며 손을 잡는 장면이 조금 어색하게 포착됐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남성이 아래에서 손을 받치고 여성의 손이 그 위에 오는 게 예의 있는 에스코트 자세인데요. 이날은 반대로 이찬원 씨의 손이 위, 권은비 씨의 손이 아래로 향했습니다. 긴장한 나머지 자세가 엇갈린 것이었죠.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귀엽다, 순수하다며 오히려 훈훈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무대에서는 두 사람 모두 안정적인 진행으로 행사의 분위기를 잘 이끌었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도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요즘, 이찬원 씨의 풋풋한 매력이 또 한 번 빛난 순간이었습니다. 이찬원 씨의 새로운 소식을 원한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